안녕하세요. 네아름이네입니다. 커피 한 잔들 하셨나요? 전 지금 커피 한 잔 하고 얘 지금 문제가 있는 애들 좀 데려와 봤는데요. 얘는 제가 미싱류인데요. 지금 유월 육일 날 식재를 했네요. 근데 얘가 물 반응을 안 해요. 그래가지고 저면관수를 세 번이나 했는데도 안 되더라고요. 근데 지금 그래도 물 반응을 안 해요. 뿌리가 뭐가 잘못된 것 같아서 얘 데려왔고, 얘가 어, 한참 이뻤는데 이렇게 물을 많이 줘가지고 이렇게 유리구두 이렇게 돼버렸네요. 아, 그래가지고 얘를 지금 잘 봐주려고 다시, 다시 식재, 다시 식재해주고, 이렇게 지금 이렇게, 음, 봐줘야 될 애들이 많죠, 요즘. 얘는 물을, 물을 상면에서 많이 줘서 이렇게 된 것 같아요. 나머지 이거 세 개 합식이거든요. 그래서 얘도 이렇게 정리를 해주고 다시 심어줘야 되나? 이 미싱류 한번 얘부터 털어볼게요. 지금 유월 달에, 유월 초에 심었으면 꽤 됐는데 왜 물 반응을 안 하는지. 지금 물 반응을 안 하죠? 이 밑에 뿌리가 안 좋은가 봐요. 그냥 얘는 이참에 그냥 뿌리를 커팅을 해서 커팅을 해보겠습니다. 스프레이 한번 뿌려주고요. 그래서 혹시 모르니까. 뿌리가 그렇게 좋지가 않네요. 뿌리가 그렇게 좋지가 않아요. 이쪽에가. 더 잘라야 되나요? 뿌리가 되게 좋지가 않아요. 더 잘라야 되나? 아깝다. 얘 분리 안 됐으면 좋겠는데 분리를 해야죠. 안에가 좋지가 않아요.
여기까지. 얘가 좀 더 안 좋다. 이 정도까지 커팅을 해서 새 뿌리를 받아야 되겠어요. 여기 위에는 새 뿌리가 지금 나오고 있으니까요. 미씽유 꽃대도 잘라주고 이렇게 다시 심어주고, 그리고 이 아이 유리구두 구월 오일날 식재했던 애거든요. 이 두 아이는 뿌리가 이렇게 잘 났는데 많이 뿌리를 건들지 않고요. 얘는 식재한 지 얼마 안 됐으니까 다시 심어주겠습니다. 그래서 요번에 그 두 개를 합식하기는 그렇고, 요번에 도깨비님한테 선물 받은 요 화분에다가 이렇게 유리구두를 세트로 한번 심어줄게요. 깔망을 이렇게 깔고 배수충은 조금만 해주고요. 여기서 애가 붙여지게, 화분이 그래도 작지는 않아요, 이 아이한테. 아, 귀엽네요. 화분하고 이 유리구두가 지금 로제트가 되게 작으니까 동글동글하니 귀엽습니다. 또 마침 어제 이 그 도깨비님이 이걸 보내주셔가지고 이렇게 이쁘게. 조그만 애들이 심기가 더 힘들어요. 그죠? 어중간해야 되는데. 어쩔 때는 그런 생각 들어요. 이 조그만 화분 있죠. 이런 소품 화분. 이런 걸로만 쫙 심어도 귀여울 것 같아요. 이쪽이 앞이구나. 저쪽이 앞인 줄 알았네요. 이쪽이 앞이네요. 어, 이쪽이 앞이네요. 이렇게 그리고 마사를 마무리. 오늘은 제가 키핑장에 일찌감치 왔어요. <clears throat> 학원 가기 전에 이 아이들 케어해주고 오늘은 어, 깍지 약을 오늘은 뿌려주려고요. 이렇게 하나 완성. 아, 이쁘네요. 커피 한 모금 하고. 아우, 진짜 아침에 일찍 오니까 너무 여유롭네요. 너무 여유로워요. 해놓고 또 이 아이 지금 뿌리가 막 나고 있는데 더 커팅해주면 여기 조금 긴 것만 잘라줄까? 이렇게 지금 실뿌리가 계속 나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아, 얘는 자리를 잘 잡고 있었는데 걔는 왜 그랬을까요? 이 화분은 뭘 심어도 이쁠 것 같아요. 진짜 이 화분, 아, 무슨 들꽃이라, 들, 들꽃이라고 써있네요. 들꽃? 들꽃분인가 이게? 어, 너무 이쁘다. 너무 감사합니다. 도깨비 집밥님, 아니 도깨비님, <laughs> 도깨비티비님 너무 감사합니다. 근데 저도 성격이 뭐 이렇게 받으면 받는 거에 익숙하지 않으니까 줄 때가 편해요.
뭐 선물할 때가 편하지 받을 때는 아, 나 서, 나도 선물 받았으면 좋겠다 막 그렇게 생각이 들어도 또 막상 받으려면 손 부끄럽더라고요. 아, 주소를 알려드리기가 되게 미안, 미안하고 했는데, 근데 또 선물은 주고받으면 되니까 제가 도깨비님, 도깨비님한테 이렇게 또 마음 줄 일이 있겠죠. 있겠죠. 구독자 오백 명, 육백 명 넘었다고 보니까 우리 도깨비님이 저한테 몽실이도 선물해주고 했거든요. 근데 지금 제가 도깨비, 도깨비님한테 드린 게 없어요. 조금만 기다리세요. 너무 감사합니다. 이 선물이 그렇다고, 그렇더라고요. 마음이 없으면 선물을 할 수가 없죠. 근데 이분은, 도깨비님은, 음, 진짜 마음이 좀 따뜻하신 분 같아. 퍼주는 거 좋아하고. 이렇게. 아, 귀엽네요. 너무 딱입니다. 이 화분이. 이렇게 심어보고요. 보이나요? 저렇게 앙증맞게 귀엽게 있는 애들. 예, 이렇게 하고, 그리고 이 미식류가, 지금 미식류가, 어, 비앙카랑 좀 비슷, 비슷하지 않나요? 얘가 입장이 짤뚝해지면 얘랑 비슷, 난 얘가 비앙카인 줄 알았어요. 근데 미식류더라고요. 이렇게 비앙카. 지금 이 비앙카는 잘 자라고 있거든요. 이렇게. 이쁘죠? 얘는. 활짝 이거 여기다가 합식할 때 이거 하나하나 합식한 거거든요. 합식 되게 힘들었어요. 이 방울분에다가 칠월 사일 날 합식했네요. 칠월 사일 날 합식. 근데 얘는 잘 자라고 있는데 제가 활착을 못하니까 이 종류의 애들이 저는 다 순둥순둥 한지 알았거든요. 근데 활착이 안 돼. 아유 진짜. 그래서 얘를 다른 데다가 새 뿌리를 내줘야 되겠죠. 어디다가 해줄지 잠깐만요. 어디다가 해줄까? 이 삼두가 합식하면 진짜 애매하거든요. 이게 삼두가 이렇게 넣어야 되는데 이렇게 지금 말랑말랑해서 들어가기는 편하겠다. 이렇게 한번 넣어줄게요. 어디다가 넣어줄까? 얘뜰분 골라봤거든요. 얘뜰분에다가 이렇게, 이게 이 삼두가 참 애매해요. 심기가.
안 이뻐. 삼두는 사각분도 안 어울리고. 입구가 조금 작은 요 화분 어떤가요? 요 화분에 들어가야 되겠어요. 요 화분에 주전자 모양의 요 화분 이렇게. 근데 이것도 이렇게 딱 맞아서 들어가야지 얘가 활착이 빠른데. 이렇게 일단 심어 주겠습니다. 조금 마사를 조금 여유 있게 넣었어요. 이 아이는 깊으니까. 일단 여기다가 이렇게 푹 넣고, 우리 신귤님이 준 이 아열대를 조금 올려서 뿌리를 빨리 내게, 아열대를 이렇게 올려서 뿌리를 빨리 내게, 그리고 지지대로, 탕후루 지지대로 얘를 조금 잡아줄까 봐요. 이렇게 이렇게 해서 복토는 나중에 올려주고, 얘가 뿌리를 활착하면 이 탕후루로 움직이지 않게 이렇게. 이 아이를 그냥 삽목판에 꽂아도 되는데, 그러면 다 삽목판으로 가야 되니까 이렇게 탕후루로 딱 고정을, 핀을 꽂아주는 거죠. 이렇게 이렇게 일단 이렇게 놓겠습니다. 그래서 이 미싱류는 다시 네임표에 써줘야 되겠죠. 이게 하다 보면 이렇게 정신이 하나도 없어요. 어디 갔지? 펜이? 오늘 날짜만 오늘 날짜만 기재를 해놓을게요. 이렇게 이렇게 일단 놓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그리고 음, 분갈이 해줘야 될 애들이 많잖아요. 요즘요. 오래 하셨던 분들은. 얘는 어, 분채 팔았던 적이 있었거든요. 라이브 방송에서. 근데 제가 이 분채 산 애예요. 근데 이 화분 때문에 제가 샀거든요. 이 아이가 뭔지는 모르겠지만 이름, 이름표가 없었어요. 근데 지금 안 이쁘죠, 여기서. 이 뿌리 쪽도 조금 이쁘게 정리를 해줘야 되고, 안 이뻐요. 안 이뻐서 얘는 분갈이 대상으로다가 데리고 와봤어요. 뿌리 활착은 지금 잘 돼 있네요.
뿌리 활착 잘 돼 있고, 그리고 충 없고. 근데 지금 뿌리를 좀 묵은 뿌리들은 정리해주고, 지금 얘가 얼굴을 계속 줄이고 있잖아요. 이런 묵은, 묵은 뿌리들은 다 정리를 해줘야 돼요. 이런 거, 그죠? 그래서 조금 이 뿌리가 흙 속으로 좀 들어가게 단장을 이제 가을 단장을 시켜줘야 되죠. 그러면 얘가, 어, 새 화분에 들어가서 새 흙도 만나고 뭐 이렇게 분리되죠. 얘가 이렇게 고사가 되려고 했죠. 고사된 뿌리는 잘라주고, 얘도 지금, 어, 뿌리가, 어, 이쪽은 괜찮네요. 이쪽은 괜찮아요. 아, 근데 뿌리가 진짜 정신없이 났다 얘는. 이렇게 올려서 심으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아이는 이름을 잘 모르는데 어떻게 찾아야 되는데 진짜 뿌리가 안 예쁘다. 제가 할 수 있는 한 최대한 깨끗하게. 참 때가 많죠? 오래됐나 봐요 얘가. 그러니까 이렇게 되면 안 예쁘고, 그러니까 요럴 때 이제 새 뿌리를 받아서 깨끗하게 정리를 해줘야죠. 그러면 로제트는 이쁜데요, 그쵸? 아, 생각날 듯하고 생각날 듯 하는데 얘가 누군지 다른 애들이랑 비교해보면서 얼추 이름을 한번 찾아주려고요. 얘가 하엽이 잘 안 뜯어지니까 하엽 자국이 잘 안 뜯어졌던 하엽 자국들이 많아요. 최대한 이쁘게 해주자. 깨끗하게. 어, 얘도 목대가 다 이렇게 좀 건동건동 하거든요. 자를까 그냥? 그래서 합식할까? 자연군생 같이 생겼죠? 아닌가? 너무 오래돼서 여기가 커팅 자국이 잘 표 안 나죠? 얘가 지금 문제거든요. 얘가 이렇게 잘라주려고 해서 얘를 한번 잘라볼게요. 음, 요 안에 뿌리는 괜찮은데 최대한 깨끗하게 해서. 아, 얘 시간이 많이 잡아먹네. 이 밑에 뿌리도 새 뿌리 받는다 생각하고 이렇게 잘라줘. 깨끗하게. 이렇게 해서 심어줘 보겠습니다. 이 아이도. 이런 서인경분이나 란다자리분이죠. 자꾸 서인경분이래. 란다자리분인데 제가. <laughs> 죄송합니다. 근데 조금 파묻혀지는, 파묻혀지는 스타일의 화분에.
이렇게 수형이 나나 딱 모아지지 않은 애들이 심어놓으면 안 이쁘지만 다 삐뚤어 자라가지고, 아유 얘 어떻게 하냐. 요 안에 딱 뭐가 있었으면 좋은데, 이렇게라도 이 아이가 여기서 활착하고. 근데 이 세상사가 정성 들이면 다 뭔가 좋아지잖아요. 그래도 나름 지금 깔끔해지지 않았나요? 이쪽을 앞으로 하지 말고 이쪽으로 앞으로 해야겠다. 나름 깔끔해졌죠? 이 아이는 찾아봐야 되겠어요. 이름이 뭔지. 이렇게 이렇게 심어주고요. 오늘 이렇게 정리해줄 애들, 어, 또 아픈 애들 이렇게 해봤거든요. 어, 예쁘네요. 여기다 놓을까? 이렇게 사진을 한번 찍어보자. 이렇게. 어, 얘, 얘 진짜 <clears throat> 미싱유 되게 신경 많이 쓰여진, 쓰였는데 오늘 잘 그래도 여기다 해놨네요. 이렇게 해놓으면 이제 속이 편하잖아요. 이렇게 찍어봤습니다. 아픈 애들 소환해서. 도깨비님 건강하시고요. 그리고 도깨비님 따님 어, 얼른 쾌차해서 어, 이 가을도 행복했으면 좋겠네요. 가족여행도 가시고 행복하길 바래요. 도깨비 집밥님, 도깨비 티비, 도깨비 다육티비죠? 도깨비 다육티비님 감사합니다. 이렇게 찍어봤어요. 그러면 다음 시간에 또 만나겠습니다. 안녕.